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브 제임스TV의 호스트 이성입니다. 이색 카페를 찾아서 제가 있는 이곳은 음성군에 위치한 이색 카페인데요. 여기 보이시죠? 변기. 그래서 변기 카페입니다. 변기를 테마로 해서 여러분들 아주 다양한 변기에 담아서 커피도 마시고요, 팥빙수도 먹을 수 있는 이색 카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가보시죠. 이곳에 와보시면요, 저기 진짜 형형색색의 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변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카페에 들어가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이쁜 정원도 해놓고요. 또 저쪽 보면요, 버스킹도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고요. 여기에 이렇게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게끔 보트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라바크로 카페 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일단은 조명부터가 일반 타 카페에 비해서 좀 특색 있고 뭔가 좀 graceful한 그런 좀 조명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 저기 저 변기 보이시죠? 구석구석 이 컨셉 자체가 변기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도 변기가 있고 최고의 하이라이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최고의 하이라이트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은 주인 허락을 받고 여성 화장실이에요. 근데 정말이지, 야, 이거 보이시죠? 이 타일부터 모든 게 이렇게 금으로 도배가 된 여러분 화장실을 보고 계십니다. 네, 참 깜찍한 변기죠. 네, 변기를 테마로 한, 네, 그리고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2021년 화장실 문화 대상을 행자부 장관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행자부 장관으로부터 받았고요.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버스커 공간에서 다양한 문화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화장실 팩토리부터 뭐 아울렛, 스튜디오, 뭐 물류센터, 이 규모가 제가 지금 이 변기 카페 위주로만 이렇게 잠깐 좀 보여주는데, 밖에 나가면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살짝 맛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이렇게 공연장, 대회의실을 비롯하여 화장실을 테마로 한, 변기를 테마로 한 이색 카페, 충북 음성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 주소가요. 주소가 안 나오네요. 네, 좀 안내, 그냥 네이버에 여러분들 음성 변기 카페 이렇게 여기가 제가 이 카페는 라바크로 카페인데 한번 네이버 치시고 이렇게 와보시면은 색다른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더 좋은 소식, 더 재밌는 소식, 더 유익한 방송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여러분.